안녕하십니까. 쿠팡에서 이제 무료 배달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쿠팡이츠에서 배민을 제대로 제쳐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삼월 이십육일부터 무료 배달까지 시행을 한다고 해요.
네.
무료 배달이랑 십 퍼센트 할인 쿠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소비자분들이 주문이 가능하게 됐어요. 또 추가적으로 생긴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즉시 할인 쿠폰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거는 최소 천 원부터 또 설정이 가능해요.
음.
그래서 최소 천 원을 적용시키는 매장도 있을 거고, 그쪽에서 또 경쟁이 이루어지면서 이천 원, 뭐 이천오백 원 할인을 해주는 매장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소비자분들은 이제 무료 배달 선택을 하면서 이제 업주들이 부담하는 뭐 천오백 원, 천 원 이렇게 중복 할인으로 효과를 받는 거고, 그리고 무료 배달이 아닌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서 플러스로 업주 부담 천 원, 천오백 원 이렇게 선택해서 주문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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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즉시 할인 쿠폰이라는 게 적용되면은 그 검색 결과 및 모든 페이지의 노출 순서를 반영해주고, 그리고 즉시 할인 매장 배지를 제공하고, 그리고 전용 리스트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전용 필터를 제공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냥 새로 생기는 광고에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좀 이번에 세게 하려고 무료 배달에다 그냥 할인까지 그냥 통 크게 이번에 쐈죠. 이거는 어쨌든 자기네들의 수익을 좀 줄인 거니까 대신 이제 너네도 좀 같이 좀 할인해라 이래가지고 이제 즉시 할인이라는 컨텐츠를 넣은 것 같고, 일단은 보면 손님 입장에서 너무 좋은 거죠.
그쵸.
일단 깎였으니까.
네.
점주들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점주들 입장에서는.
점주들 입장에서는 이제 배달 부담 금액이 조금 살짝 더 높아지긴 했었어요.
예.
스마트 요금제를 적용시킴으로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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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이제 즉시 할인을 또 줘야 되니까 대신에 이제 쿠팡이츠 첫 주문 할인 쿠폰이나 단골 고객 할인 쿠폰이나 약간 이런 것들을 적용시킨 매장들은 어, 우리 하고 있었는데 그냥 즉시 할인 쿠폰으로 대체시켜서 넣으면은 그 배지를 달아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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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근데 삼월 이십육일부터 즉시 할인 매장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약간 카테고리를 그렇게 형성을 하려나 봐요.
음. 음. 이거는 뭐 배달비 무료하면서 진짜 할인까지 해줘야 이게 빈집털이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제가 볼 땐 이런 것 같아요. 수수료가 굉장히 상승이 돼가지고 이제 분노하고 있는 와중에 쿠팡이 그나마 약간 좀 굳히기 같은 걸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높은 수수료인데 그나마 개중 합리적인 <laughs> 방식으로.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제 이런 식으로 굳어지지 않을까, 수수료가. 쿠팡 수수료가 지금 부가세까지 하면 십일 퍼센트?
네, 네.
십일 퍼센트 정도의 그냥 광고비를 별도로 내고 배달비는 점주가 이제 온전히 부담해야 되는, 그렇게 따졌을 때 이제 판매하는 음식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이제 플랫폼 및 배달비로 부담되게끔 하는, 그게 이제 고정될 것 같아요.
음.
배민이 사실 이전에도 저희가 방송을 찍었었지만 배달비를 엄청 높여놓고 이제 슈킹을 깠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네들이 그 부당 이득을 취했었죠.
네.
그것보다는 훨씬 낫긴 난데, 이게 또 업주들 입장에서는 저희, 저희도 이제 프랜차이즈를 하다 보니까 아, 이제 이십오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이제 수익 구조를 짜야겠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예전처럼 그런 고객이 한 이천오백 원 부담하고 업주가 천오백 원 부담하고 매출의 삼 퍼센트 정도 그냥 광고비로 쓰고 울트라콜, 이런 시절은 이제 지났다.
아, 네.
십오 퍼센트 시절은 지났고 이십오 퍼센트로 아마 굳어지게 될 확률이 크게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쿠팡도 지금 수익을 포기하긴 한 거예요. 지금 세이브 배달 눌러보면 삼천 원 받고 있잖아요.
네. 네.
저 가격대에서.
네.
근데 그 부분을 이제 얘네들이 부담을 한다고 한 거니까, 쿠팡은 사실 뭐 사업 확장이 사실 이츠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애초에 그냥 쿠팡 자체가 너무 와우 배달, 새벽 배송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되고, 오티티도 지금 뭐 에스엔엘 굉장히 잘 나가고 있잖아요. 그렇게 다양하게 사업 확장을 이루려고 하다 보니까 이 쿠팡 플랫폼하고 어느 정도 맞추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기본 수수료는 십 퍼센트 정도 떼고, 그 배달비 같은 거는 원래 이 온라인 커머스에서 파는 사람들도 배달비는 자기가 이제 갖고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광고비를 지불하고 싶다면 추가 비용을 들여가지고 이제 지불해라. 딱 이런 어느 정도 딱 정해진 방식에, 적어도 뭐 배송비 이런 거 갖고 빼먹지는 않으니까 그런 거는 좀 합리적이긴 한 것 같고. 네.
쿠팡이츠는 이렇게 제안을 이렇게 쓱 밀었는데 이제 배민 쪽에서 어떻게 대안책을 어떤 식으로 이렇게 쓱 갈지.
네. 네. 어, 이게 되게 궁금한 부분이에요. 배민이 그 밑도 끝도 없이 올려놨잖아. 그리고 중간에 배달비까지 먹었잖아요.
맞아요.
요즘은 그 배달 세상 이런 라이더들 모여있는 카페 가면 난리예요. 돈 안 준다고.
음.
진짜 난리예요. 배민이 진짜 나쁜 게 뭐냐면 아무도 한다고 한 사람이 없었어. 근데 제발 한번 와줘. 울트라콜 맨 처음에 팔만 팔천 원만 내면 됐어요. 팔만 팔천 원. 팔만 팔천 원만 내면 돼. 제발 와줘. 제발 와줘. 이렇게 하다가 사람들이 다 하고 나니까 팔만 팔천 원이 아니고, 저희가 작년에 한 삼억 정도 냈거든요. 배민한테. 뭐 물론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내긴 했지만 엄청 뺏어가기 시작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됐다 싶으니까. 그러니까 라이더들도 마찬가지예요. 배민이 맨 처음에 돈을 되게 많이 줬어요. 그죠? 막 오천 원, 육천 원에. 그렇게 해서 이제 뭔가 사람들, 그 부업으로 하는 사람들한테도 일상적이 되고, 그리고 그걸 본업으로 하는 사람들도 생기다 보니까 그냥 그 다음부터는 돈 안 주는 거야. 그냥 너 아니어도 할 사람 많어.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좀 나빴던 거죠. 그렇게 해서 계속 수익을 창출하려고 하고 있는데, 배민이 과연 이 쿠팡한테 어떻게 대응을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서로 이게 치킨 게임이 될지.
뭐 지방에서는 쿠팡이츠도 뭐 조- 라이더가 배차가 되면은 조리를 하시긴 하잖아요.
음. 네네.
근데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십오 분 누르면 십오 분 안에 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어, 예, 요즘, 요즘 그렇죠.
예, 요즘엔 진짜 빨라요.
예, 예.
그만큼 근데 라이더분들한테 배민보다는 조금 더 챙겨주니까 조금씩 빨리 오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배민이 나쁜 게 조리 대기를 하면서 피크타임 때 주문을 다 꼬이게 해놨고, 먼저 들어온 게 조리 대기가 걸려있고 네 번째 들어온 게 갑자기 조리 시작 이렇게 돼버리니까 주문이 계속 이렇게 꼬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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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죠.
근데 라이더분들한테 돈도 그만큼 안 준대요. 저번 영상에 저희가 예측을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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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천오백 원 준다 약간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 삼천오백 원이 무슨 말이냐, 이천육백 원 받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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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이천칠백 원 받고 있다. 근데 이게 <laughs> 그렇게 따지면은 최저시급도 못 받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런 많았죠.
네, 한번 뭐 꼬이기 시작하면, 그리고 뭐 조리 완료가 돼 있어요.
그쵸. 어, 음,
근데 자꾸 안 채가요. 그 금액은 높은데 왜 안 채갈까요?
음.
한 시간 지났으니까 이제 무조건 컴플레인 건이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음,
그러면은 배달이 도착했을 때 그 소비자분들이 화를 낼 수도 있는 거고.
맞아, 맞죠. 이게 그분들은 사실 잘못한 게 없고 업장도 잘못한 게 없는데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렇죠. 네. 네. 근데 쿠팡은 그거보단 덜 한 거니까 지금.
음, 쿠팡은 옛날부터 시원한 건 있었어요. 그냥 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아요. 그냥 환불, 그냥 취소, 그냥 드셔라. <laughs> 옛날부터. 그쵸? 근데 한 가지 좀 걱정되는 부분이 우리한테 받아가는 이천구백 원으로 그 모든 시스템을 한다 그랬을 때 이게 기사님들 유입 경쟁에 있어서 이길 수 있을까? 뭐 이건 쿠팡이 생각해야 될 문제겠지만 배민이 이럴 때 해결책으로 하는 것들이 그냥 기사들한테 주는 금액을 올리는 거거든요. 그럼 쿠팡 배달이 안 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살짝 좀 걱정되는 부분 중에 하나긴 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쿠팡이 뭐 돈을 쓰건 어떻게 하건 이제 풀어나가야 될 문제겠죠. 고객들이 제일 화가 나는 게 이제 늦게 오는 거거든요.
네.
얼마큼 신속하게 배달할 수 있느냐가 지금 풀어나가야 될 숙제인 건데, 근데 쿠팡은 뭐 배민원하고 많이 싸워봤으니까 이번에 어느 정도 그런 방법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무료 배송이라고 막 이렇게 크게 쳐놨는데 <laughs> 두 시간씩 걸리면 이게 오히려 더 반발이 심한 거니까. 자, 쿠팡이 무료 배송이라는 걸 시작하게 됐고, 이제 배민처럼 사실 배달비를 슈킹해가지고 뭔가를 한다기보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거죠. 그러니까 배송비는 무료로 하면서 고객한테 좀 편의성을 좀 높여주고, 뭐 점주들한테 갖고 가는 비용은 별반 다르진 않아요. 뭐 할인까지 하라고 하니까 수수료로 따졌을 때는.
근데 기본 적용시켰던 상품이긴 하니까, 쿠폰 비용이긴 하니까.
예. 맞죠, 맞죠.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옵션 개념이었던 쿠팡이 이렇게 시장의 판을 움직일 수 있을 만한 걸로 이제 자리를 잡으면 배달비를 포함한 플랫폼 수수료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는 것 같고, 아마 배민도 그거에 맞춰서 좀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크게 내려가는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서로 간에 좀 경쟁들을 할 것 같고, 그 와중에 그래도 저희는 뭐 음식을 팔고 소비자들을 만족시켜야 되는 사람이니까 뭐 소비자들의 혜택을 받으면 오히려 좋죠. 이게 그렇게 요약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판으로 해가지고 아마 판도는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제 라이더들한테 주는 배송비 같은 것도 오히려 예전처럼 더 돌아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한집 배달과 치타 배달이 이렇게 판을 치면서 뭔가 많이 늘려놨는데, 이제 알뜰 배달이라는 옛날 일반 대행 시스템이 다시 돌아오게 된 거잖아요. 아마 그 금액 정도를 그렇게 상회하지는 않을 거다. 그리고 그거를 아마 개수로서 막으려고 하겠죠. 뭐 시간당 다섯 개, 여섯 개를 안정적으로 줄 수 있게끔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얘네들의 목표인 것 같아요. 일단 그렇습니다. 예, 점주님들 많이 공부하시고 또 라이더님도 많이 공부하시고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얘네들은 배달비 갖고 지금 장난치려고 하는 의도는 보이지 않아서 그래도 그 독일 회사보다는 미국 회사가 낫다.